금휘궁 주간운세. 뱀띠 오십삼 년생, 육십오 년생, 칠십칠 년생, 팔십구 년생. 뱀띠운세 이번 주 띠별운세 용한점집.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뱀띠생의 이번 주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뱀띠운세 오십삼 년생, 육십오 년생, 칠십칠 년생, 팔십구 년생. 수고는 하지만 공은 없고 손해만 따른다. 경솔한 판단은 시간만 소비하며 소득이 없다. 노력의 대가가 클수록 의욕이 강해지는 때이다. 강인한 의지로 행동하면 성취된다. 허욕을 내면 이익이 되는 일은 없고 손해만 따르게 된다. 현 위치를 고수함이 최선이다. 상대방과의 원만한 협상은 좋은 결과를 맺는다. 인내심을 갖고 행동함이 필요. 신념을 갖고 행동하라. 마음과 뜻이 한데 모아지면 매사에 성취욕도 강해진다. 평온한 상태이나 뜻밖의 마찰이 따른다. 착실한 인간관계에서 돌파구 마련된다. 능력을 십 분 발휘해 꾸준히 노력한 결과가 나타난다. 문서운, 명예운, 행운이. 각자의 방법은 달라도 목표는 같으니 서로가 견제하지 말고 협조하라. 오십삼 년생. 남에게 베풀고 후회하거나 대가가 돌아오기를 바라지 말라. 방해자가 따른다. 불화가 따르면 만사가 귀찮아지는 법이다. 한 발 양보하는 자세로 임하라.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인 면에서 막강한 능력을 지녔으니 주위를 절대 포용하라. 보다 적극성을 띄어 통찰력을 발휘하여 자신의 발전을 한층 다져 나가라. 육십오 년생. 매사를 처음 시작한다는 마음이면 모든 점이 순조롭다. 정신적 자세가 중요하다. 서로 성격이 비슷하니 조화를 찾아 노력할 때 매사는 이루어진다. 예의를 잃게 되면 금전운, 투자운, 매매운, 융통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 자만하지 말 것. 순간의 행동보다는 심리적인 갈등에 따라 현실을 직시하고 계획은 좀 더 검토하라. 칠십칠 년생.
변화적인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가 조성된다. 자신의 능력을 겸허하게 발휘하라. 여행운, 변동운, 새로운 활력이 조성되며 재물운 상태도 안정을 유지한다. 목적을 이룰 기회가 주어진다. 매사를 진취적인 자세로 받아들일 때 행운. 매사가 뜻과 같지 않으며 갈등이 따른다. 안정적인 자세로 대처함이 필요. 팔십구 년생. 동료 간의 성급한 상태를 피하고 너그러이 포용하여 나가라. 마음의 안정이 중요하다. 극단적인 이익 추구는 가급적 삼가라. 상대와 의견 일치를 볼 수 있는 기회다. 불미스런 관계의 개선이 필요하다. 주위의 협조로 문제가 극진전될 때이다. 협력관계를 돈독히 다져나감에 매사는 뜻을 이룰 전망이 밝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청주점집, 경기점집, 군포점집, 서북점집, 김천점집, 횡성점집, 청원점집, 영광점집, 완주점집, 밀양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